저는 그날 오래된 서랍 속에서 남편이 평생 숨겨온 낡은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사진 뒤편엔 저를 완전히 무너뜨린 한 줄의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저는 비로소 남편이 남긴 마지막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저는 올해 일흔둘, 이름은 장은희입니다. 지난 봄 제 남편이 세상을 떠났고 그 후로 지금까지도 제 일상은 조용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진다고 말하지만 저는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남편의 빈자리가 선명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남편의 작은 책상, 늘 정돈된 것처럼 보였지만 손을 대기 시작하니 여기저기 남편의 흔적이 묻어 있었습니다. 글씨가 흐려진 영수증, 오래된 손목시계, 남편이 마지막까지 읽던 책에 접힌 모서리, 그리고 잠겨있지 않은 작은 나무 서랍 하나. 그 안에서 저는 낡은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별것 아닌 흑백 사진이었지만 손끝에 닿는 순간 왠지 모르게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사진 속엔 젊은 시절에 우리가 있었습니다. 결혼한 첫 해, 가난했지만 서로만 바라보면 세상이 따뜻하다고 믿었던 그 시절 말입니다. 사진을 손에 들고 한동안 바라보았습니다. 빛바랜 흑백 속에 우리가 오래전처럼 눈앞에 선명했습니다. 그 사진은 남편이 젊은 시절에 제게 사주었던 작은 빈티지 사진 액자에 꽂혀 있었는데 오래된 나무틀의 결이 세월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천천히 사진을 뒤집었습니다. 그런데 사진 뒷면을 돌려본 순간 저는 그대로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오래전 남편이 적어두었을 것으로 보이는 가느다란 필체의 문장이 있었습니다. 손으로 만지는 순간 종이의 표면이 거칠고 얇게 들떠 있었고 그 감촉만으로도 이 문장이 얼마나 오래 남편 곁에 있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사진을 뒤집어 든 채 갑자기 손끝이 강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눈이 흐릿해져 글이 제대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숨을 한번 삼키고 손등으로 눈가를 훔친 뒤에야 그 문장을 또렷하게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은희야. 내가 웃어야 내가 산다.
그 문장, 남편이 젊은 시절에 자주 쓰던 조금은 삐뚤고 선이 얇지만 힘이 있었던 필체. 그 글씨를 보는 순간 제 귀에는 오래전 남편의 목소리가 그대로 겹쳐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 데이트하던 시절, 남편은 제가 조금만 시무룩해도
은희야. 웃어. 너 웃는 얼굴이 세상 제일 예뻐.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 말투 그대로, 그 온기 그대로 사진 뒤의 필체는 마치 그 시절 남편이 제 곁에 서 있는 것처럼 생생했습니다. 저는 문장을 쓸어내리듯 손가락으로 천천히 따라 읽었습니다. 손끝에 닿는 잉크 자국이 아주 오래전에 남편 체온처럼 느껴져 가슴이 묵직하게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다 시선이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남편이 한 번 더 적은 듯한 작은 문장 하나가 바람에 스쳐 기록된 것처럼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혹시 내가 먼저 가면 그땐 제발 혼자 울지 말아줘.
그 글씨는 위 문장보다 훨씬 흔들려 있었습니다. 선을 긋다 멈춘 듯한 자국, 숨을 고르며 천천히 이어 적은 흔적. 남편이 어떤 마음으로 이 문장을 적었을까? 그 순간 마음이 땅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이 글씨는 젊은 날의 힘 있는 필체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말로는 차마 꺼내지 못한 마음을 손끝으로 겨우 짜내듯 적어 내려간 글씨였습니다. 저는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올랐고 손에 든 사진이 흔들려 글씨가 번져 보일 정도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앉은 채 오랫동안 사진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언제부터 이 글을 적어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걸까? 혹시 제가 모르게 혼자 병원에 다녀온 날 있었던 건 아닐까? 잠결에 남편이 가슴을 만지며 숨 고르던 그 밤이 떠올랐습니다. 그땐 단순한 피로인 줄 알았지만 이제와 생각하니 남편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언젠가 먼저 떠날지 모른다 는 사실을. 그리고 그 순간 제가 얼마나 무너질지까지. 그래서였을까요? 남편은 평생 제 앞에서는 아픈 내색 한 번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남편이 말로는 안 남기던 사람이 이렇게 사진 뒤에 작은 문장으로 자신의 가장 깊은 마음을 남겨두고 갔다는 걸 깨닫는 순간 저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남편이 떠나고 나서야 처음 알게 된 사실들이 참 많았습니다. 남편은 말수가 적었습니다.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었고, 저는 그런 남편을 늘 답답하다고만 생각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몇 년간 남편은 더 말이 없어졌습니다. 병원 진단에서는 심장 기능 저하, 초기 단계라는 말만 있었고, 저는 그게 단지 관리하면 되는 정도라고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진 뒷면의 글씨를 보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남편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자신의 몸이 오래 버티지 못할 거라는 걸. 그래서였을까요? 남편은 늘 말하곤 했습니다.
은희야, 웃어라. 그 얼굴 보면 내가 마음이 놓여.
그때는 늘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매일 제 얼굴을 확인하며 살았던 겁니다. 제가 잘 지내고 있는지, 설령 그가 떠난 뒤에도 제가 무너지지 않을지, 남편은 그걸 늘 걱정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사진이 있던 서랍을 다시 뒤졌습니다. 그러다가 종이 하나가 더 손에 걸렸습니다. 접혀 있고 노랗게 바랜 종이. 조심히 펼쳐보니 거기엔 남편이 혼자 적어둔 작은 일기가 몇 줄 있었습니다. 첫 문장은 이랬습니다.
나는 은희와 더 오래 살고 싶다.
그 문장을 보는 순간 눈물이 뚝 하고 떨어졌습니다. 남편은 매번 팔을 주무르며
나이 들면 다 이런 거다.
라고 웃어넘기곤 했지만 사실 남편은 시간을 잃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일기 마지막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내가 언젠가 먼저 떠나면 은희가 이 글을 보길 바란다. 그때도 내가 울면 나는 그날도 못 떠난다.
종이를 쥐는 제 손이 뜨겁게 떨렸습니다. 남편은 떠난 뒤에도 제 울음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사진을 테이블 위에 올려둔 채 어둑해진 방 안에서 한참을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시계 초침 소리만 똑딱거리며 방 안을 채우고 테이블 한쪽에서는 남편이 생전에 자주 켜두던 작은 캔들어머의 은은한 불빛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왜 이 사진 한 장을 이토록 오랫동안 숨겨두었을까? 아무 말도 없이, 아무 설명도 없이, 그리고 왜 하필 지금에서야 내 손에 들어오게 된 걸까?
사진을 발견한 순간부터 머릿속에서 이 두 질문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남편을 다시 잃는 것 같은 느낌, 숨이 아프게 막히는 감각이 가슴 속에서 조용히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앉아있던 중 문득 남편의 책장 아래 칸이 떠올랐습니다. 그곳엔 남편이 평생 손때를 묻히며 아껴 쓰던 오래된 작은 나무 상자가 있었습니다. 늘 별거 없어 라며 열어보지 못하게 하던 그 상자였죠. 조용히 일어나 상자를 꺼내 무릎 위에 올려놓고 뚜껑을 열었습니다. 잠금 장치도 없어 가볍게 밀기만 해도 열리는 단순한 상자. 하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만은 세상 그 무엇보다 무거웠습니다. 안쪽에는 특별한 것도 값나가는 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오래된 나무 냄새와 함께 작고 얇은 종이 한 장이 누워 있었습니다. 마치 누가 건드리기만 해도 부서질 것 같은 종이. 저는 두 손으로 그 종이를 조심히 펼쳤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적힌 문장을 보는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은희야, 이 사진을 꺼낸 날, 그래도 웃어줘.
순간 저도 모르게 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웃음은 금방 눈물로 뒤섞여 버렸습니다. 입가는 웃고 있는데 눈에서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이상한 얼굴이 되어버렸습니다. 남편은 제가 이 글을 읽을 때 어떤 표정을 지을지까지 어떻게 아는 걸까요? 제가 울면서도 억지로 웃는 그 버릇, 슬픈 일 앞에서도 괜찮아 라고 말하며 표정을 감추는 그 습관까지 남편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사진을 보는 제 모습까지 상상하며 이 문장을 남긴 것이었습니다. 그 마음을 생각하니 가슴이 서서히 조여오고 숨이 깊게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종이를 두 손으로 꼭 쥔 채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이 마지막까지 어떤 마음으로 제 곁을 지키려 했는지 그제야 진심으로 알 것 같았습니다. 며칠 뒤 아들이 집에 왔습니다. 저는 사진과 종이를 건넸고 아들은 한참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엄마, 사실 아버지, 제가 아는 바로는 병원에서 이미 말기 진단을 혼자 받으셨던 것 같아요.
저는 그 말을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말했어요. 엄마는 혼자 남겨지면 약해지니 끝까지 걱정시키고 싶지 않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물은 다시 터져버렸습니다. 남편은 정말 마지막까지 저를 위해 숨기고 또 숨기고 다가오는 죽음의 그림자조차 내색하지 않은 채 남편은 마지막까지 저를 지켜주려 했던 겁니다. 저는 다시 사진을 조심스레 집어들었습니다. 빛바랜 흑백의 작은 사각형. 시간이 오래 지나 색이 빠지고 모서리가 닳아 조금씩 일어나는 그 느낌조차 남편과 함께해온 세월처럼 낡고 온기 있었습니다. 사진 속에 저는 스무 살 후반, 웃음이 많고 세상 근심 없이 남편의 팔에 기대 서 있었고 남편은 제 옆에서 약간 어색한 미소를 짓고 서 있었습니다. 지금 보면 예쁘지도 특별하게 연출된 것도 아닌 사진인데 그날따라 그 사진은 마치 남편이 제 앞에 다시 서 있는 것처럼 생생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제 마음을 무너뜨린 건 사진 그 자체가 아니라 뒤에 적힌 단 한 줄이었습니다.
은희야, 내가 웃어야 내가 산다.
그 문장을 다시 읽는 순간 남편의 목소리가 귓가에 들리는 듯 했습니다. 한 번도 높이지 않던 낮고 부드러운 그 목소리. 늘 저에게 먼저 힘을 내라고 말하던 그 사람만의 말투. 저는 사진 뒤를 천천히 쓰다듬었습니다. 그 잉크가 완전히 마르고 굳어버린 지 몇십 년이 지났을 텐데도 마치 방금 남편이 적고 간 것처럼 여전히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문장을 처음 봤을 때는 그저 남편의 젊은 날 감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서로 사랑이 깊을 때 남긴 장난스러운 문장 정도로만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날 남편이 떠난 뒤 조용한 방 안에서 다시 그 글을 마주하니 그 문장은 전혀 다른 의미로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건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미리 적어두고 간 마음, 말로는 끝내 전하지 못하고 글로 남긴 마지막 당부였습니다. 남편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남편을 잃으면 어떤 사람이 될지, 어떤 표정으로 살아갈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버틸지. 남편은 평생 말은 적었지만 제 마음 하나만큼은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제가 혼자 있을 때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사람 앞에서는 괜찮은 척하지만 집에 들어오면 주저앉아 버리는 성격이라는 걸. 그래서 남편은 마지막으로 제 미래까지 걱정하며 이 문장을 남긴 것이었습니다.
내가 없어도 제발 내 삶을 놓지 마라.
그 말이 문장 속에 고스란히 숨겨져 있었습니다. 제가 무너지지 않기를, 남편 없이 남아있는 이 세상에서 제 삶을 포기하지 않기를, 남편이 떠난 뒤에도 혼자 울며 지내다 몸과 마음이 다 상해버리지 않기를. 남편은 그걸 마지막까지 바랐던 겁니다. 자신의 남은 시간이 얼마인지 알면서도 그 사실을 제게 강요하지 않고 그저 웃어달라는 부탁 한 줄만 남기고 떠난 사람. 저는 그 문장의 진짜 의미를 그날에서야 비로소 온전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남편의 사랑이 죽음 너머에서도 제 곁을 감싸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지금 저는 그 사진을 다시 그 자리에 조심스레 넣어두었습니다. 사진을 찾았던 바로 그 위치. 남편의 손길이 마지막으로 닿았을지 모르는 그 공간. 괜히 자리를 바꾸거나 새 액자에 넣는 게 남편의 마음을 흐트러뜨리는 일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진을 남편이 숨겨두었던 그대로 그 작은 서랍 안에 고이 눕혀두었습니다. 그 속에는 남편의 오래된 글씨뿐 아니라 평생 말하지 못한 마음, 저를 지켜주고 싶었던 애틋한 숨결까지 모두 함께 들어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아무에게도 들리지 않게 그 서랍 앞에 천천히 다가갑니다. 햇빛이 창가에서 조금씩 번져오고 방 안 공기가 따뜻해질 때쯤이면 저는 서랍 위에 조용히 손바닥을 올립니다. 나무결이 오래되어 매끈하기보다 조금 거친데 그 감촉이 오히려 남편의 손등 같아서 어쩐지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남편에게 말을 겁니다.
종수 씨, 나 오늘은 씩씩하게 살아볼게요. 당신 걱정하지 않게 나도 조금은 웃어볼게요.
말을 꺼낼 때마다 제 목소리가 떨리곤 합니다. 아직 완전히 괜찮은 건 아니지만 남편에게 약속하듯 내뱉는 이 말들이 제 하루를 천천히 지탱해주는 느낌이 듭니다. 남편이 원했던 그 모습대로, 제가 너무 무너지지 않길 바랐던 그 마음대로 저는 제 일상을 다시 조금씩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혼자 밥을 먹는 일이 버겁고 저녁에 불을 끄고 눕는 순간 불쑥 눈물이 솟구치는 날도 있지만 그래도 이젠 알고 있습니다. 남편의 마지막 마음이 저를 붙잡아주는 하나의 등불이라는 것을. 제가 다시 웃는 얼굴을 보이길 진심으로 바랐던 사람의 바람이 제 안에서 아주 천천히 힘이 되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저는 오늘도 그 서랍 위에 손을 올려보며 하루를 다시 시작합니다. 남편이 남긴 마지막 사랑을 제자리에서 제 속도로 조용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남편이 숨겨둔 사진은 전혀 특별하지 않은 추억의 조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진 뒤의 문장은 남편이 남긴 마지막 사랑의 기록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압니다. 남편이 떠난 게 아니라 남편의 사랑이 제 곁에 남아있는 거라는 걸. 그 사랑 덕분에 저는 오늘도 하루를 버티고 또 천천히 살아갑니다. 여러분도 마음속에 오래 담아두었던 그리움이 있으시다면 그 마음을 살며시 들려주시겠어요? 누군가의 기억 속 따뜻한 불빛이 되어줄 거예요.